오, 네가 큰 유명한 프레디구나. 오늘은 네가 우리한테 맞춰준다고? 하하하. 디니피만큼 프레디다. 이름은 맞춰야 하고 신나게 놀아보자. 얼마나 어려웠겠어. 나는 여왕자 프레디라고. 덤벼 덤벼. 와우, 우당탕탕 아이쿠. 어? 쿠왕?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프레디, 나는 아이쿠인데. 아, 미안해 아이쿠. 와우, 정말 멋있다. 파워퍼프걸 철수. 에, 철수잖아. 역시 나는 여왕자 프레디다. 예, 정답. 와우, 기차로 타는 마법사. 에? 위치? 이게 뭐야? 와우, 내가 좋아하는 아스카리. 예, 정답! 나는 방울이 딸라고 소리를 내면 빙글빙글 아르르. 와! 아르르 맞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프레디! 너무한 거 아니야? 제일 유명한 나도 못 맞추고 아는 누나한테서 빙글빙글 돈다고? 너 자꾸 아는 누나 가만 안 둔다! 하하하하! 프레디 완전 웃겨. 이제 잘만 풀었네. 우당탕탕 은하자라보니 잘수보다 프레디가 더 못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음, 어디 보자. 그거 바로 뿌요소녀. 으아, 아니지. 와우, 얘는 쉽군. 노란 토끼 가판끄. 와우, 완전 똑똑해 똑똑해. 잉코잖아. 왜 닝코야? 댄스 댄스 춤을 추고 있잖아. 물고기 댄스. 스케토 우다라. 어허, 이 녀석. 그거 바로 돌고래. 미치 돌고래리야. 와우, 몬스터들을 물리치는 걸. 영혼 철선. 아, 세조. 오늘은 여기까지. 오, 여기까지가 절반인데. 어때, 어렵지? 그렇게 자신만다니. 두 문제? 그러니까 뿌요뿌요 맞춰야지. 프레디 화이팅! 아, 알았다, 알았어. 아, 그냥 안으로 낮춰야겠지. 아, 아니, 이걸 어떻게 맞춰! 오, 엄청 빠른 곳은. 좋아, 고슴도치. 아, 손이 파란 돌이 우리가 달리는 거야? 이거 어떻게 맞추려고? 와우, 그거 바로 희망다람쥐. 빨간색 파프람쥐. 오, 완전 이쁜데 아가씨.
나비나? 야, 프레디! 아가씨는 난리 난데 이놈을 맞추려고 이놈을! 어, 알았어, 알았어. 와, 넌 그거 바로 내 친구 구왕. 왜? 캐티! 캐티, 캐티! 으아, 뱀파이어. 와, 그거 바로 무당벌레. 아, 스티브, 이거 어떻게 된 거냐니? 야! 우린 뿌요 중에 대장 뿌요. 뿌요를 모르면 어떡해? 너 그러다 빗 맞는다. 정신 차리고 마지막 문제를 잘 보도록. 어, 알았어, 알았어. 빗 맞기 싫은데. 어, 그거 바로 어린 아루루 소녀. 아, 소녀 빼고. 그래도 두 개 맞췄네. 아, 뿌요뿌요는 문제가 어려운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응?
アウトラインだけなぞってまるで。